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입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서 살짝 어색하기는 한데 이제 연말이 왔으니 연말 정산 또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올 한 해 동안 제일 많이 쓴 제품 혹은 올 한 해 써보고 정말 충격적으로 너무 좋았던 제품들 위주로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스킨케어, 메이크업, 영양제, 헤어, 바디.
등등등 되게 다양한 제품군을 가지고 왔으니까 올 한 해 제가 어떤 제품들을 많이 쓰고 좋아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패드부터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일단 이 니들리 데일리 토너 패드 같은 경우에는 딱 지금 계절에 사용하기 좋은데 이렇게 에센스가 엄청나게 찰랑찰랑할 정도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분 보습력이 진짜 짱짱해요. 그리고 크기도 크기 때문에 패드 팩으로 하기도 좋고, 근데 또 제가 이 패드를 제일 잘 쓰는 경우가 아침 스킨케어를 하고 난 뒤에 시간이 조금 뜨고 그 다음에 이제 촬영을 해야 될 때, 그때 이제 피부 결을 다시 잡아주고 수분 충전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때 얘를 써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진짜 수정 화장용으로 들고 다녀도 좋겠다 싶었던 패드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 이지엔트리 어니언 뉴페어 클리어 패드인데요. 요거 제가 진짜 순식간에 이렇게 한 통을 다 쓸 정도로 진짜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잘 썼던 패드거든요. 얘가 패드 면이 진짜 역대급으로 부드러워요. 근데 얘는 니들리 데일리 토너 패드랑은 달리 에센스가 전혀 찰랑거리지 않는 패드였었어요. 대신에 그만큼 이 패드가 에센스를 정말 쫙 머금고 있어서 수분감도 되게 좋고 크기도 크기 때문에 패드 팩으로 하기도 좋은데 팩으로 올려뒀을 때 금방 마르지도 않아서 촉촉하게 패드 팩으로 오랫동안 할 수도 있고, 또 얘가 쿨링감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특히나 얘는 압출을 하고 나서 피부 쿨링감을 줘야 할 때 요거 진짜 맨날 제가 올려뒀었거든요. 그래서 얘는 진짜 한 2주? 3주도 안 돼서 그냥 한 통을 빠르게 아주 다 썼던 패드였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이거 넘버즈인 모공제로 깐달걀 토너 패드거든요. 이게 이름 자체가 모공제로 깐달걀 토너 패드잖아요. 그래서 얘를 쓰면은 모공이나 요철들이 깔끔하게 싹 정리가 돼서 피부가 진짜 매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마스크팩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요것입니다. 먼저 이 넘버즈인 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 사용해봤을 때는 그냥 수분감 괜찮고 무난무난한 팩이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얘를 제가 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해드렸지만 넘버즈인 1번 크림이랑 같이 썼을 때 그 궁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피부 진정이 너무 잘 되더라고요. 무난무난하다고 생각했던 팩이 완전 조화로 바뀌어서 올해 정말 너무너무 잘 썼던 마스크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소개해드렸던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 마스크팩인데요. 이거 여러분 진짜 너무 좋아요. 트러블로 고생하시는 분들 제발 이거 한 번만 써보세요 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제가 진짜 딱 한 번만 써봤는데도 트러블 진정 효과가 다음날 너무나 확실하게 있어서 와, 얘 미쳤다 이러고 바로 10개 구매하고, 그리고 그 10개를 다 쓰지도 않았는데 불안해가지고 또 10개를 구매를 해놨어요. 진짜 이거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앰플이랑 크림을 보여드릴 건데 사실 제가 스킨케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걸 계속 쓰는 타입이 아니라 계속 계속 새로운 걸로 바꿔 쓰는 타입이라 가져오기가 살짝 애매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기준을 올해 처음 써봤는데 정말 충격적이다 싶을 정도로 좋았었던 제품들 위주로 몇 개만 꼽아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먼저 첫 번째는 넘버즈인 보들보들 결세럼입니다. 제가 요거는 단독 영상으로 후기를 아주 자세하게 보여드렸었는데 진짜 얘 쓰고 나서 모공 요철 케어가 너무 잘 되고 피부도 살짝 맑아지는 효과도 얻어서 와 진짜 얘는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얘는 진짜 발효 성분 잘 맞으시는 분들, 모공 요철 고민이신 분들한테 완전 강추하는 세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아이소이 블레미쉬 케어 딥 세럼인데요. 제가 기존에 이 넘버즈인 블레미쉬 세럼을 진짜 몇 년째 수십 통을 비우면서 완전 오랫동안 사용했던 세럼이거든요. 왜냐면 아이소이 블레미쉬 세럼만큼 트러블 잡티를 잘 케어해주는 제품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 진짜 딱 한 가지 단점이 제형이었거든요. 그게 진짜 너무나도 산뜻한 제형이라 바르고 나면 진짜 수분감을 살짝 뺏긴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산뜻해요. 그리고 얘가 그 제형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 블레미쉬 세럼을 화장 전에 쓰면 베이스 바를 때 피부가 하얗게 때처럼 밀려나요. 그래서 화장 전에는 또 못 썼는데 근데 제가 이 건성 버전 블레미쉬 케어 딥 세럼을 써봤는데 이게 진짜 제가 느꼈던 단점이 싹 보완된 제형으로 나왔더라고요. 기존의 블레미쉬 세럼보다는 훨씬 더 수분감이 더해졌는데 이게 무거운 보습감이라기보다는 가벼운 수분감이어서 오히려 지복합성 분들이 좋아할 만한 제형이고 건성분들은 이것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보습감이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얘는 정말 무겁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크림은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거든요. 두 개 크림 다 젤 크림이에요. 근데 젤 크림인데 마냥 가볍게 산뜻한 마무리감은 아니고 수분광이 싹 도는 약간의 보습감을 가지고 있는 젤 타입의 크림들이에요. 그리고 둘 다 진정 크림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 넘버즈인 퍼플렉스 수분 밸런싱 진정 크림. 제가 요거 아주 영상에서 극찬을 하면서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해서 이벤트까지 했던 크림이죠. 제가 이거 처음 사용했을 때가 피부가 좀 뒤집혔을 때였는데 요거 쓰면서 진정 효과를 보고 또 제가 궁합을 찾아보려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1번 마스크팩 있죠? 그거랑 같이 써봤는데 두 개 궁합이 너무 찰떡궁합으로 잘 맞아가지고 피부가 되게 빠르게 진정됐었거든요. 또 이게 튜브형 타입이라서 위생적으로 사용하기도 좋고 또 이게 용량이 100ml이기 때문에 아주 대용량이어가지고 팍팍 써도 돼요. 제가 이거 괄사할 때 괄사하기 전에 바르는 크림 용도로 썼었거든요. 아무래도 괄사를 하면은 피부에 열감이 오르거나 자극이 되기 때문에 진정 크림을 쓰는 게 저는 좋은데 이게 딱 좋아가지고 괄사 크림으로 아주 잘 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메이크프렘 인테카 soothing 크림. 얘도 똑같이 제가 얘를 쓰고 나서 피부 진정 효과를 많이 봤어요.
얘는 특히나 제가 크림팩으로 되게 잘 썼었는데 얘를 한 겹 두툼하게 발라놓고 패드나 스킨팩을 이렇게 딱 올려주면은 전체적으로 피부 진정 케어를 잘 해줘가지고 얘도 되게 잘 썼고, 그리고 얘가 넘버즈인 크림처럼 이렇게 대용량의 튜브 타입이라 사용하기도 편했는데 특히나 토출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한 번 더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사용할 때 훨씬 양 조절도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얘 역시나 정말 모든 면이 다 만족스러웠던 크림이었어요. 다음에는 클렌징 제품 보여드릴 건데 바로 요거입니다. 비플레인 녹두 클렌징 오일. 이거는 진짜 말해 뭐해 템이죠. 저의 인생 클렌징 오일로 등극된 그런 클렌징 오일인데 진짜 얘만큼 가볍고 물 같은데 또 얘만큼 세정력이 좋은 클렌징 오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특히나 얘는 너무나도 가볍기 때문에 지복합성 피부이신 분들한테 완전 강력 추천드리고 진짜 말해 뭐합니까? 너무 좋습니다. 비바이 바닐라 틴트 리무버. 이거 진짜 립 리뷰할 때 진짜 없어서는 안 되는 제품이거든요. 얘가 틴트 착색을 정말 자극을 최소화해서 너무 깔끔하게 제거를 해줘가지고 진짜 없어서는 안 되는 제품이에요. 이제 나는 이 틴트를 너무 좋아하는데 착색은 또 클렌징할 때 깔끔하게 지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도 진짜 강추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헤어 제품은 바로 요거! 그로우어스 리커버 테라피 노워시 트리트먼트 라이트. 보통 트리트먼트 하면은 제일 흔한 향이 꽃향 아니면 뭐 파우더리한 향 이런 향들이 많은데 얘는 향이 진짜 너무나 독보적이었어요. 되게 fresh한 민트향, 엄청 상쾌한 향이 나거든요. 근데 또 제 향수 취향이 fresh하고 상쾌하고 이런 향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향이 너무나도 찰떡이었어요. 그리고 우리 두피랑 모발에 따로따로 제품을 사용을 해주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두피랑 모발 둘 다 동시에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제가 이런 뿌리는 no wash 트리트먼트에서 살짝 아쉬웠던 부분이 뿌리고 나면 바닥이 되게 미끌미끌해진다는 거였는데 얘는 그게 확실히 좀 덜하고 또 얘가 라이트여서 그런지 되게 가벼운데 머릿결은 또 너무나도 부드럽게 잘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바디 제품 중에서는 제가 바디 미스트를 가지고 왔는데 바로 요거예요. 더 슈슈와 섬유향수 꽃향기 가득한 추억. 이게 아카시아 꽃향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익숙한 향이기는 한데 또 이런 향수나 바디 미스트에서 그렇게 쉽게 맡아볼 수 없는 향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이거 한동안 편집할 때 앞에다가 두고 얘를 진짜 수시로 뿌리면서 정말 그 향기에 취해서 기분 좋게 편집을 하는데 도움을 줬던 제품이어가지고 얘는 또 다시 연말정산에 다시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 제품으로 넘어가 볼 텐데 메이크업 제품 중에서 일단 쿠션을 보여드릴 거거든요. 근데 쿠션도 좀 글로우한 쿠션이랑 매트한 쿠션을 나눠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렇게 촉촉이 쿠션들로 가지고 왔는데 둘 다 세미 글로우 쿠션이에요. 이 쿠션 둘 다 글로우 쿠션은 아니기 때문에 막 피부에 엄청 미친 듯이 광광하게 올라오는 막 반딱반딱거리는 광을 만들어주는 쿠션은 아니에요. 둘 다 속광의 느낌으로 진짜 은은한 광이 예쁘게 도는 쿠션인데 이 V&A 쿠션보다는 헤라 쿠션이 광이 조금 더 있습니다.
먼저 이 V&A 롱헤어 쿠션 파운데이션 1호 페어 아이보리. 요거 진짜 제가 처음 사용해보고 와 미쳤다를 외쳤던 쿠션이거든요. 일단 저의 쿠션 취향이 얇게 발리고 얇은 거에 비해 커버력이 조금 있고 밀착력 좋고 더럽게 무너지지 않게 지속력이 좋은 거를 선호하는데, 일단 얘뿐만 아니라 오늘 제가 가져온 모든 쿠션이 다 그런 쿠션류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발림성도 진짜 스미듯이 발리는 타입이라 너무나도 쉽게 잘 발려서 발림성도 되게 좋아요. 대신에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색상이거든요. 얘가 지금은 00호가 나왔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 구매했을 때는 1호가 제일 밝은 컬러였는데 제가 19, 20호 베이스를 선호하는데 얘를 쓰기에는 솔직히 정말 정말 차분했어요. 근데 뭐 얘는 색상이 아쉬워도 이 쿠션 자체가 너무나도 완벽해가지고 너무나도 좋아했던 쿠션이고, 헤라스킨 레디언트 글로우 쿠션 17N1 아이보리. 오늘도 제가 이 쿠션으로 메이크업을 했는데 이렇게 은은하게 광 도는 거 보이시죠? 진짜 이 헤라 쿠션은 광이 정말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렸지만 정말 얘도 좀 스미듯이 발리는 발림성이어서 V&A랑 살짝 유사한 느낌이긴 해요. 그리고 얘가 커버력도 좋고 컬러도 사실 화사하게 가려면 저는 요거보다 한두 톤 정도 up해서 사용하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도 27N1이 저한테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정도여가지고 색상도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을이 되면서 semi glow, glow 쿠션들을 사용을 해보면서 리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정말 제 마음에 들었던 쿠션은 바로 요거예요. 세미 매트 쿠션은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왔거든요. 먼저 이 프레시안 에그라이크 쿠션. 아 진짜 이거 너무 좋거든요. 진짜 제가 얘를 만나고 한동안 진짜 쿠션을 얘만 썼을 정도로 정말 너무너무 좋거든요. 머리까지 휘날리면서 <laughs> 얘도 전에 보여드린 쿠션들처럼 스미면서 발리는 타입에 정말 얇고 커버력 좋고 얘는 진짜 그냥 와 너무 좋아요. 미쳤어요. 그리고 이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비건 쿠션 19호 포슬린. 이 웨이크메이크 쿠션은 색상이 되게 화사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오히려 한 단계 톤 다운되는 걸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얘도 뭐 제가 좋아하는 쿠션처럼 얇고 커버력 좋고 지속력 좋고 water to velvet 제형을 너무나도 쿠션 타입으로 잘 구현을 해냈더라고요. 그리고 얘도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픽싱이 되면서 살짝 더 매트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 역시나 저는 여름에 잘 사용할 만한 쿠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롬앤 누제로 쿠션. 얘도 뭐 일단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좋아하는 쿠션 제형인데 요게 제가 충격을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쿠션을 머금고 있는 이 스펀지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진짜 단단해요. 그래서 쿠션을 누를 때 정말 단단해서 정말 소량만 찍혀 나와요. 저는 이렇게 단단한 쿠션을 처음 봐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저를 너무 깜짝 놀래켰던 쿠션이라 요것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지겨워하실 만큼 제가 정말 메이크업 영상에서 맨날 쓰는 제품들이 나올 텐데 일단 요거 클리오 비건헤어 커버 컨실러. 제가 영상에서 컨실러는 거의 요것만 씁니다. 이게 3호 리넨 컬러인데 저는 요 컬러를 정말 제일 잘 쓰고요. 진짜 얘가 밀착력도 좋고 커버력도 좋고 하얗게 뜨는 거 없고 그냥 너무 좋습니다.
또 하나의 직업템이죠. 바로 요겁니다. 요거는 에스쁘아 더브로우 밸런스 펜슬이고요. 이거는 에스쁘아 더브로우 리프팅 왁스거든요. 이거 정말 여러분 지겨우시죠? 제가 영상에서 진짜 거의 요 브로우 펜슬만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결도 거의 요걸로 많이 살렸어요. 이건 컬러 상관할 것 없이 그냥 둘 다 너무나도 잘 쓰고요. 특히나 이 브로우 펜슬 같은 경우에는 저의 인생 브로우템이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진짜 얘는 파우더 처리 안 해도 정말 브로우가 선명하게 잘 올라오고요. 이 쉐입도 너무 좋고 발림성도 너무 좋고 발색도 너무 좋고 그래서 브로우 유목민이 계시다면은 요거 한번 꼭 써보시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에스쁘아 리얼 치크업 스마일리 샌드. 이것도 제 메이크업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 지겨운 템일 텐데요. 이게 살짝의 피치빛을 띠는 누디한 컬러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로 깔기에도 좋고 다른 블러셔랑 섞어 바르기도 좋아서 정말 손이 자주 가는 블러셔예요. 정말 컬러감 자체가 너무나도 손이 잘 갈 만한 정말 데일리한 컬러라 얘도 진짜 그냥 거의 맨날 씁니다. 그리고 이제 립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립 리뷰도 엄청 다양하게 하고 립을 정말 다양하게 많이 써봤잖아요. 정말 추리고 추려서 세 가지 브랜드 제품을 가지고 왔거든요. 일단 이 제품은 여러분들 조금 지겨우실 거예요. 바로 하트퍼센트입니다. 하트퍼센트 립 펜슬 립 틴트인데요. 요거는 제가 너무나도 자세하게 설명을 여러 번 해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이렇게 추천만 하고 넘어갈게요. 솔직히 이 립 틴트도 독보적으로 정말 너무 예쁜데 저는 이 립 펜슬이라는 컬러군 자체가 흔치 않아서 립 펜슬을 진짜 솔직히 너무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데이지클 주시 듀이 틴트. 요거 제가 리뷰했을 때 와 진짜 너무 인생 틴트를 만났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왜냐면 이런 글로우 틴트들의 특성이 살짝 어둡게 나온다는 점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화사한 컬러의 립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 화사함에 대한 아쉬움이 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만족시켜준 게 바로 이 주시 듀이 틴트였어요. 이게 글로우 틴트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컬러감 자체가 너무 브라이트하고 화사하고 정말 예쁘게 나와가지고 이거는 진짜 컬러감 자체가 너무 예뻐서 모든 컬러가 다 마음에 들었어요. 웜 쿨 상관할 것 없이. 그래서 얘는 그만큼 충격적으로 너무 좋았던 제품이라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라카 젤링 누드 글로스. 요거는 제가 최근에 정말 제일 잘 쓰는 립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이거 리뷰하고 나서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얘 진짜 많이 썼어요. 특히나 저는 304호 진저링, 305호 귤링, 제가 웜 톤이다 보니까 이 두 가지 컬러는 조합으로 제가 진짜 많이 썼어요. 이 컬러들이 전체적으로 누디하다 보니까 베이스 립 깔기에도 좋고 또 전체적으로 컬러가 차분한 듯 하면서 화사함을 잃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컬러감 자체도 독보적으로 너무 예쁘고 또 이게 다른 글로우 틴트들하고 광의 느낌이 살짝 달라요. 진짜 이 젤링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릴 만큼 탱글한 광이 올라오는데 그게 또 미친 듯이 막 광 뿜뿜의 느낌이 아니라 너무나도 적당해요. 그래서 그 광의 느낌도 되게 조금 색달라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틴트여가지고 또 요즘에 제일 잘 쓰고 있는 틴트 중에 하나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도구들은 이렇게 세 가지를 추려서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로는 바로 이 피카소 속눈썹 빗. 이게 속눈썹을 깔끔하게 정리하기도 좋고 이 열감으로 픽싱시키기도 좋고 또 눈썹 결 잡을 때 이거 달궈가지고 이렇게 눈썹 결 한 번 더 픽싱시켜주기에도 좋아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대신에 얘가 세기 때문에 달궈졌을 때 사용하기 전에 꼭 한번 온도 체크를 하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트위저예요. 요거는 하킷에서 이 코코초님하고 콜라보 제품으로 판매가 되지 않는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대신에 올리브영 가면은 다른 브랜드의 이 트위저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트위저 자체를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오늘도 이렇게 속눈썹을 트위저로 깔끔하게 싹 찝어주고 왔거든요. 진짜 얘는 속눈썹을 너무나 깔끔하게 속눈썹 붙인 것처럼 가닥가닥 표현하기에도 좋고, 그래서 눈이 확실히 더 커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필리밀리 히팅 뷰러. 제가 또 마스카라 컬링에 진심이기 때문에 수정화장 파우치에 라이터랑 뷰러를 꼭 들고 다녀요.
근데 이게 <laughs> 사용할 때 살짝 민망한 게 이제 카페에서 라이터를 이렇게 지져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그게 살짝 좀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는 수정 화장용으로 들고 다니기 좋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뭐 물론 수정 화장용으로 다니기에 제가 의도한 바대로 너무 좋아요. 근데 얘가 이제 화장할 때 마스카라 지속력 치트키로도 쓸 수 있는 템이거든요. 일단 뷰러로 먼저 속눈썹을 잡아주고 얘로 끝부분만 한 5초 정도 이렇게 꾹 눌러주고 있으면 마스카라 컬링 지속력이 훨씬 더 높아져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진짜 요즘에 없어서는 안 되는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올해 유독 수분 선크림이 되게 유행이 되면서 엄청 브랜드에서 다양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정말 저도 다양하게 써봤는데 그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수분 선크림을 가지고 왔거든요. 니들리 비건 마일드 모이스처 선. 이 니들리 수분 선크림이 수분력도 진짜 좋고 이게 막 유분감이 느껴지는 그런 보습감이 아니라 정말 딱 수분 보습감이고, 또 이런 수분 선크림류들이 유독 뭔가 향기가 제 취향이 아닌 게 많았어요. 얘는 향도 괜찮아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올리브영에 입점되지 않았다는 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갑자기 번뜩이면 생각나는 제품이 있는데 니들리 클렌징 워터. 클렌징 워터인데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처음 해봤거든요. 걔가 토너처럼 수분 보습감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닦고 나서 피부가 진짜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그게 또 클렌징력도 진짜 너무 좋아요. 제품력 자체도 너무 좋아서 그것도 제 인생 클렌징 워터거든요. 제가 지금 그거를 가지고 올까요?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바로 요겁니다. 아, 난 앞으로 클렌징 워터 이것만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제품! 마지막 제품은 영양제인데 바로 요거예요. 나우푸드 이노시톨 캡슐. 제가 지금 이거 두 통째인데 이 두 통도 지금 거의 다 먹어가거든요. 얘는 진짜 제가 생리통에 너무 많은 효과를 보고 있어서 정말 꾸준히 먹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생리통이 정말 심한데 얘를 먹고 나서 생리통이 일상생활이 너무나 충분히 가능할 정도의 통증?
그 정도로만 느껴져가지고 정말 감사해 하면서 먹고 있어요. 제가 이 이노시톨도 제로우 거였나? 거기 걸 먹어봤었는데 거기 건 저한테 안 맞나 봐요. 그거 먹고는 생리통이 전혀 완화되는 효과가 없어서 다시 이걸로 갈아탔어요. 그래서 진짜 생리통 너무 심하신 분들은 저처럼 요거 한번 먹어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정말 이렇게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연말 결산에 알짜배기들만 추려서 가지고 왔는데도 제품이 정말 많았네요. 그쵸? <laughs> 오늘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만 말해드리려고 했는데 혹시나 이 제품들 좀 더 자세한 설명, 좀 더 자세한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제가 제품별로 더보기란에 자세한 리뷰 담긴 영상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자세한 리뷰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2022년 마지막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 건데요. 정말 올 한 해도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정말 영상 공장을 아주 활발하게 돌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올해 목표였던 구독자 1000명 달성도 드디어 이뤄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는 내년에도 똑같이 영상 공장 열심히 돌릴 거니까요. 앞으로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잘 지켜봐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정말 2022년도 모두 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다가오는 2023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고 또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평안한 밤 되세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년에 봐요, 여러분.
Let this be the season that you've been waiting for. Let me be your family this Christmas.